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사 일 급을 담당하는 고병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 교시 삼 영역 사회복지 법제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험을 준비하면서 가장 부담스러우고 가장 부담스럽다라고 이야기를 들은 영역이 법제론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 법제론의 여러분의 부담을 최소화시키는 방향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물론 여러분의 알고 싶은 열망이야 충분히 이해가 가고도 남습니다만은 너무 많이 알으면 수석을 목적으로 하면 오히려 알 수 있는 것도 자꾸 잊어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알 만큼만 가도록 해서 적어도 여기에서 다른 데 빌려오지 않을 것을 넘어서 다른 과목의 개수를 넘겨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강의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사회복지 법제론 그러면은 출제가 되는 것을 보면은 개염이라고 하는 사회복지법의 영역에서 많을 때는 세 문제, 그럴 때는 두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가 하면은 사회보장기본법, 사회복지사업법, 그리고 사회보장급여법에서 여섯 문제 내지 일곱 문제가 적어도 그 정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진입의 분야인 사회복지법의 개요와 그리고 사회보장기본법과 사회복지사업법과 사회보장급여법, 사회보장급여의 이용 제공 및 수급권자 발굴에 관한 법률에서 열 문제가 나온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리고 나서 사회보험이 몇 문제예요? 사회보험 오 대 영역에서 한 문제가 나온다 해도 다섯 문제고, 그리고 공공부조 영역에서 국민기초생활보장, 긴급복지, 또 기초연금, 또 한부모 가족지원 등등 공공부조에서 역시 다섯 문제가 나온다면 열 문제에서 스무 문제가 그렇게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성폭력 방지 및 가정폭력 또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등등에서 각론에서, 그리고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그 각론, 지금 말하는 그 각론 말고도 아동복지, 노인복지, 장애인복지가 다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스물다섯 개가 넘어버렸네. 알고 싶은 문제야 아주 많지만 제가 제시하는 영역만 가지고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니야, 삼 교시 쉽던데 이런 소리가 나오게끔 끝나고 나오실 적에 그렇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믿어주시고 자, 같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사회복지법이라고 하는 사회복지법이란 법이 있는 것이 아니고 사회복지 관련 법령을 총칭한 말이 바로 여기 나오는 사회복지법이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사회복지법을 보시면 앞에 나온 사회복지법, 어떤 단일한 법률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도 중요하죠. 우리는 사회복지에 관련된 단일 법률인 거 아닙니다. 사회보장 관련 법률의 총칭일 뿐이다. 관련 법률의 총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사회복지법은 공동체 가치를 강조하는, 개인 가치를 강조하는, 소위 넣어주는 어, 공동체 가치도 강조하는 사회국가를 전제로 한다도 이것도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또 사회복지법, 우리가 법률에는 사회복지법을 포함해서 모든 법률에는 형식적 의미의 법률과 실질적 의미의 법률이 있는데 형식적 의미의 법률은 외형을 강조합니다. 법전이란 형태로 밖으로 드러나 있는, 밖에서 찾아볼 수 있는 이러한 법률을 형식적 의미의 법률이라고 합니다. 외적 형식을 갖춘 이런 법률은 다 형식적 의미의 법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회복지법이라고 할 적에 법전의 형식을 갖추고 있는 것은 형식적 의미의 법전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법전, 사회보장법이라고 해서 법전으로 사회보장기본법, 사회복지 관련법에서 사회보험 관련 오 대 프로그램에 관련 법이라든지 공공부조에 관련된 법률이 법전의 개념으로 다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까? 바로 형식적 의미의 법전입니다. 법률입니다. 다음에 실질적 의미의 법, 실질적 의미의 어, 사회복지법이라는 것은 형식이나 명칭에 관계없이, 형식이나 명칭에 관계없이 사회복지법의 개념을 규정하고 있으면 다 실질적 의미의 사회복지법이라고 합니다. 물론 우리가 최광의로 사회복지를 보면 좁은 의미로 봐서는, 협의로 봐서는 선별주의에 의해서 클라이언트만을 위한 지원이나 원조 활동이라고 하지만 넓은 의미로 봐서는 그야말로 모든 구성원을 위한, 모든 구성원을 위한, 난 대한민국 국민을, 모든 국민을 위한 이런 원조 활동이라고 한다면 넓은 의미 보편주의의 넓은 의미의 사회복지라고 합니다. 근데 최광의로 본다면 결국에 복지라고 하는 것은 for the people, 국민을 위한 활동이라면 다 복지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은 가장 넓은 의미의 사회복지라고 할 수 있고, 그런 것을 규정하고 있는 법은 어떤 건축법이라 하더라도 실질적 의미의 사회복지법. 왜냐하면 결국에 건축법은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위해서 건물을 지을 때 어떻게 어떻게 다 규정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도 결국에 실질적 의미로 본다면 사회복지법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할 때 사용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형식적 의미는 법전의 형태로 외적 형태나 형식을 갖춘 것은 형식적, 아니면 그런 거와는 관련 없이 실질적인 개념이나 의미를 내포하고 있으면 실질적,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